안녕하십니까. 전 센트론 테크놀로지의 임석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고인이라는 FPGA 제품에 대해서 전반적인 하드웨어의 구성에 대해서, 하드웨어적인 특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료를 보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고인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릴 내용들은 일단 제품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그 제품에 대한 device에 대한 아키텍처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W1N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W1N 제품은 이 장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lookup table 기준 봤을 때 1100개에서부터 8600개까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user flash 영역을 가지고 있어서 이 제품이 바로 별도의 필요함이 없이 FPGA 프로그램이 가능하고, 그리고 security bit를 여기도 적용을 통해서 제품에 대한 암호화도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제품은 그 core voltage를 LDO를 포함시켜서 1.8V, 1.5V, 3.3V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군이 있고, 그리고 PLL과 18x11 multiplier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그 블럭 메모리들을 포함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인터페이스들을 지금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표를 통해서 패키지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패키지들은 여기 그 화면에 장표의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패키지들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 제품에 대한 전반적인 사이즈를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 각각 패키지마다 사용 가능한 IO 숫자들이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서 GW2A 제품 눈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GW2A 제품군은 딱 두 가지 제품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lookup table 기준으로서 2만 개의 셀을 지원하는 것과 54,000개를 지원하는 두 가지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그 자체 메모리를, 블록 메모리를 지원하고 있고요. 그리고 18x18 multiplier, PLL과 DLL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core voltage는 1.0V를 지원하고 있고요. 이 밑에 나와 보이는 이 장표가 바로 이 패키지, 이 제품군에 지원하고 있는 패키지 정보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지원되고 있는 user IO 숫자는 이렇게 화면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내용들이 user IO 숫자입니다. 이 제품은 실제적으로 GW1N과 GW2A 제품군에 대해서 간단하게 블록 메모리 관련된 사항들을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SDRAM을 저희는 직접 포함하고 있는 버전과 SDRAM core를 포함하지 않는 버전 두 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SDRAM이 포함되어 있는 그 제품의 기본적인 구조는 아래 보시는 이런 장표에 나와 있는 표와 그림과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설명드리면 이 Function unit 관련된 상황, configuration function unit에 대한 장표는 이 장표의 왼쪽에 나와 있는 이 그림이 전반적인 저희의 아키텍처를 설명드리는 사항들입니다. 기본적인 내용들은 화면의 오른쪽에 나와 있는 사항들이 이 제품 구성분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I/O 버퍼 쪽 관련된, bank 쪽 관련된 설명들인데요. 기본적으로 I/O 버퍼들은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3.4V, 1.2V부터 3.3V까지 다양하게 voltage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I/O delay, SDR, DDR 관련된 인터페이스도 다 지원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LVDS 관련된 사항입니다. 저희는 지금 True LVDS 형태의 내용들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True LVDS, LVDS 관련돼서 저희가 지원하고 있는 것은 LVDS EO, 다음에 MLVDS EO, 에코 이런 등 다양한 사양들을 현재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블록 램 부분인데요. 저희가 지금 각각 사이즈별로 나와 있는 블록 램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은 화면에 보여 있는 장표와 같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블록 램 모드 관련돼서는 single port mode, pseudo dual port mode, true dual port mode 이런 내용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램과 롬의 기본적인 two structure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DSP 18x18 multiplier 블록인데요. 이 화면에 왼쪽에 나와 있는 이 그림이 저희가 지원하고 있는 DSP 블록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이고요. 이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사항들은 기본적으로 DSP 블록 통해서 저희가 지원하고 있는 사항들에 대한 세부 설명들입니다. 다음은 저희가 지원한 clock 관련된 아키텍처 구조입니다. 다음에 PLL과 DLL oscillator 부분인데요. 이 oscillator는 저희가 자체 코어에 oscillator를 포함하고 있어서 그 oscillator가 지원되고 있는 범위를 이렇게 화면에 왼쪽 아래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DLL과 PLL 구조에 대해서도 화면 오른쪽에 이렇게 자세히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프로그램하고 configuration 부분인데요. 저희 관련된 기본적으로 저희가 지원하는 JTAG 모드라든가 저희가 지원하고 있는 통상적인 FPGA가 지원하고 있는 기본적인 프로그램 configuration 내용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user flash 영역에 대한 내용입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저희 장표를 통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 회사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거나 아니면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 적혀져 있는 저희 연락처를 통해서 문의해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